아버지, 아버지, 예. 이 노인네. 예. 정확하게 모습이 있다고 말이에요. 이, 이 리본, 이 입도 리본이에요. 입, 리본, 리본. 이 리본, 리본을 여기다 해놨다고 말이에요. 리본으로. 이렇게 해서요. 예. 주여, 주여, 참말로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스러우면 이렇게 했냐고 말이에요. 김정은이 머리통에다가 말이에요. 김정은이 머리통. 나무 요 벌목하기 전에, 벌목, 벌목하기 전에. 그냥 벌목한 지가 얼마 안 됐어. 나도 갑자기 보니까 언제 벌목을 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러 보고 트럼프 이제 거기서 계시를 주시더라고 말이에요. 산임자가 벌목을 했다고 말이에요. 벌목하면 뭐예요? 트럼프고 벌목을 했으면 얼른 그 불못에 불에 넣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놔두면 그 놔두면 저기 하고 뭐 썩히든가 아니면 불에 갖다 떼, 뗄까으로 떼든가 어, 불쏘시개로 쓰든가 일단 치워야 된다고 말이에요. 우리는 가서 치우기만 하면 산주인께서 다 그거를 잘라놨다고 내가 트럼프한테 그 얘기했다고. 얼른 저기를 저기야 주저주저 하지 말고 얼른 시행을 하라고. 하나님이 그 계시를 주니까 예, 예, 이렇게 벌목을 개하나님 문대버렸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어느 날 보니까는 그냥 응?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 이렇게 그냥 벌목을 딱 해버더라 말이에요. 이렇게 개하나니 이, 이 산을 갖다가 이렇게 된 산을 요, 음, 이렇게 된 산을 요, 이렇게요. 이렇게 있던 산을 갖다가 이렇게 벌목을 해봤단 말이에요. 얼마 전에 뵀다고 말이에요. 얼마 전에 벌목을 일 없을 때 겨울에 해보니까 주여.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덤으로 어미, 자, 추미애 씨, 대구, 이 양반 대구인가 뭐 대구가 아닌가 모르네. 어? 추미애 씨. 자, 여기 교황, 교황 옆에다 해줄게. 어? 그러나도 추미애 씨 지금, 어? 껍죽껍죽 하고 있는 건데 사진 다 지금, 지금 아직 그, 그것까지 차례가 안 가니까 좀 기다리라 하려 했더만은 그대로 못 참고 뭔 정, 국민을 섬기라고 뽑아놓고 국민 일, 그, 어? 대통령 저 보필해서 보좌 잘해서 도와라 일하고 이빨 앙당 물고 국민들 잡아먹을 거 마냥 독사 마냥 그렇게 이 입이 이게 독, 도끼가 잔뜩 그러 독사의 입이지. 이게 사람 입이요. 어? 이게 대표 입이야. 이게 눈, 눈가에가 도끼가 찍찍 올라갖고 왜? 오늘 보니까 그러더만 앞으로 이십 년 정도는 집권을 할 것 같다고. 어? 꿈도 야무려. 이? 김정은이 밑에서 어? 시다바리로 이십 년 동안 김정은이 수령동무 수령동무 하고 오라고 하겠다고 말이요.
추미애 씨 눈 좀 봐, 눈. 요 눈가에 도끼 좀 봐, 도끼. 이게 독사의 눈인지 어디 입도 그러고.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국회, 국회 그, 어, 당 대표가 아니라, 대통령 보좌에서 여당 대표가 아니라, 이게 어디 싸움꾼도 아니고, 이 입술이나 이 눈, 눈을 보면 도끼가 찍찍거리는 독사적이지. 이게 어떻게 저 국민을 섬기려고 국민에게 봉사한다는 그 일꾼 얼굴이 그 모양이요. 어? 주인, 주인 잡아먹겠다는 지금 심정이지. 그렇게 감출 수가 없다고 말이에요. 감출 수가. 아무리 꾸미고 지금 저 문재인 씨 이렇게 여태 언제 찍어놓은 거 느긋하니 김성, 김정숙 씨랑 나란히 찍었는데 그 모습이 여기 딱 이라고 나타났다고 말이에요. 응? 자, 추미애 씨 잘 봐. 추미애 씨도 이라고 지금 다 이라고 안 했는가 하나님께서 나중에 하나하나 이제 몇, 몇 장은 내가 있어. 그러니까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 어? 입, 입 조심하고 입 함부로 열지 말라고 말이에요. 추미애 씨 말이 아주 당돌하더만. 어? 아주 뭐 당, 여당 대표 문재인 씨 되고 그러니까, 어? 김정은이 곧 적화통일을 해갖고 하면 뭐 아주 뭐 김정은이 여비서라도 시켜준다는 거 어쩌는가 몰라도 그런 짓거리 하지 말라고 말이요. 어? 대구하면 양반들이 사는 동네요, 이 사람아. 어? 대구하면 우리 현풍, 우리 시조 할아버지 중국서 건너온 우리 양반 성씨 곽과 양반 쌍놈이 어디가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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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는 없지만 그 당시 그래도 나도 저 이, 이렇게 야채장사하고 막 달아졌어도 무관이 아니고 문관 출신, 어? 문관 그 공신으로 이, 이 땅에 와서 우리 할아버지께서 학자로서 이 땅에 와갖고 많은 것을 저기를 하니까 깨우쳐 주니까 그 현풍 대구 일대를 다 주고, 어? 현풍 거기다가 터잡고 가지 말고 여기서 살게 했다 그 말이여. 뭐 우리는 어차피 아담과 이브 후손이니까 다 너나 아까 없지만 이제 이라고 갈라지다 보니까 이라고 대하는데, 그런데 그, 그 대구라니까 내가 더 치근해. 치근하기도 한데 대구하면 그래도 조금 품이 있고 최소한 그 뭔 저 격이 있어야지. 우리 저 현풍 그 저 곽재우 장군, 홍의 장군 그거 하면 요 국가에서 그거 막 관리해주고 그래도 막 공원 뭔 공원인가 내가 이름은 내가 지금 저기 하는데 그 대구분답게 좀 대구하면 그래도 오 좀 품이 있고 좀 품격 있는 분들 그런 그 대구의 그 품위를 지켜야지. 이게 쓰겠냐고 말이야. 뭐 도끼 입술에다 어디고 그냥 막 도끼 잔뜩 물고 당대표 아니 뭐 여자 대통령이나 박근혜만으로 대통령 자리에 올라가 보면 참말로 무소불위 그냥 뭐 세상 다 내 것이다 하겠다 그 말이요. 너무 까부지 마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교만이다 그 말이요. 교만은 넘어짐의 선봉이고, 어? 또 패망의 선봉이다 그 말이에요. 넘어짐의 교만한 자는 넘어짐의 걸림돌에 넘어짐의 길잡이고, 어? 패망의 망조에 가는 망조로 달려가는 길에 선봉이 다 된다 그 말이요.
다른 사람보다 더 먼저 그냥 망하고 싶어 한다고 말이요. 교만한 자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뻣뻣하게 힘주고 뭐 당대표 이십 년 그런 꿈, 그런 망상에 젖어 있으니까 이십 년? 말 잘했네. 동그라미 하나 빼버려. 동그라미 하나 빼. 이 년도 채울랑가 몰라 문재인 씨가. 미안하지만 어? 문재인 씨가 이 년 채우고 내려올랑가 모른다고 말이요. 어쨌든 박근혜보다는 임기가 더 짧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어? 거기서 발악을 해도 이제는 하나님이 이렇게 다 까버려면 어떻게 제가 더, 더 이상 버틸 거예요. 그리고 김정은은 내일 모레 곧 뽑아볼 건데 이 김정은은 암덩이, 암덩어리 하고 갔다 있다고 말이야 하나님께서. 그러면 암덩이는 뭐예요? 여러 사람을 살리려면 이 한 사람 목숨이 얼른 가야 암을 뿌리채 뽑아버려야 된다고 말이에요. 여 뿌리가 뽑히면 여기는 뭐예요? 나무 몸뚱아리. 뿌리 없는 나무가 어떻게 저 추미애 씨도 마찬가지고 가지요. 여기는 몸뚱아리, 여기는 뿌리. 김정은이가 뿌리고 어? 공산당 뿌리, 공산당 가지, 공산당 나무. 뿌리를 뽑아본 뒤 트럼프를 시키던 우리나라 국민을 시키던 어? 어떤 형태로 뽑아보면 어? 강가에 돌멩이를 들어서라도 하나님께서 뽑아본다고 말이에요. 트럼프와 주저주하고 그러면 트럼프까지도 가만 안 둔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나무의 문재인이도 마르는 건 시간 문제고 추미애 이십 년 꿈 망상에 젖어갖고 이십 년 동안 집권한다는 추미애 당신은 가지니까 뭐예요? 제일 먼저 시들어본다고 말이에요. 제일 먼저 꽃이나 잡는다고 말이에요. 뿌리만 뽑아보면 문재인은 그래도 깔딱깔딱하고 감옥이라도 가고 아니면 뭐 자꾸 자살하는 그 모습을 나타내니까 자살하려면 어쩌면 모르지만은 이 어리석은 사람들 같으니라고 그 뭐 권력에 한번 눈이 멀으면 이런다고 말이요. 자기 가정도 못 지키는 사람들이 나와서 막 온 나라를 휘젓고 자기가 다 자기 아니면 못할 거 마냥. 아니요. 당신들 같이 교만한 사람들이 어? 수천만 명 막 수백만 명씩 죽여보니까 어? 피를 흘리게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적당한 시기에 그런 사람들 다 친다고 말이요. 응? 절대 그러면 안 되지. 주여. 여, 여, 얼굴에 정치라고, 아, 일꾼으로서 국민을 섬긴다고, 어? 섬기는 자리에 갔으면 온화하고 성질나도 상대방 여당이나, 여당이니까 야당에서 막 비방을 해도 온화하게 그냥 더더욱이 여자 당대표는 좀 여성다운 면이 있어야지. 도끼가 이렇게 찍찍 흘러가고 되겠냐고 말이에요. 입에고 눈에고 도끼가 잔뜩 흘려갖고 막 말도 안 되는 막, 어? 너한테 그저 비방이나 하고 야당한테. 이래 이래 이런 사람들이 여당, 여당 뭐예요? 대통령을 보좌해서 대통령이 좀 삐딱삐딱 하더라도 부족하더라도 여당 대표가 어 자꾸 저기를 해갖고 조언을 해갖고 아 직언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합시다 그러고 직언을 해서 바로 잡아주고 그래야 되는데 더 그냥 앞장서서 뭐 대통령은 뭐 대통령 왜 상황이에요 상황. 요즘에 하는 걸로 봐서는 그 전에 박지원이가 그러더만은 이제 박지원이 대신 와가지고 상황 노릇을 한다고 말이에요. 문재인이. 함부로 그렇게 교만한 덫에 걸리지 말라고 말이에요. 때가 되면 다 어? 당신들이 한 대로 보응을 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안 보고 있는 것 같아 낱낱이 보고 있다고 말이에요. 아무리 밀담을 하고 아무리 몰래 숨어서 악한 짓거리를 해도 다 듣고 계신다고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성경책을 좀 읽어. 어? 하나님 앞에서는 만물이 벌거벗은 거와 똑같다고 말이에요. 어? 우리가 밤에는 바로 내 앞에 있는 나무도 안 보이다가도 해 뜨면 그냥 밝아지면 우리 눈 시야가 닿는 데까지는 다 보, 나무는 나무대로, 소는 소대로, 개똥이 엄마는 개똥이 엄마대로, 소똥이는 소똥이대로 다 누군지 알아보게 하듯이 하나님은 밤낮이 없이 이십사 시간 풀로 밤도 하나님이 주관, 하나님이 만드셨고, 어, 낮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다 하나님이, 하나님 작품이다 그 말이요. 밤에 모르겠지, 못 보겠지. 하나님도 밤에는 어떻게 우리 보겠냐? 웃기고 있네. 그럴까봐 악인들을 두루 감찰하시고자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고 보신다 했다 말이요. 더 이상 허튼 생각 말고 뭐 이십 년, 이십 년? 그거는 내가 할 소리야. 내가. 내가 할 소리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가라 하니까 뭔 저기 그렇게 시도 엉또당또 하는 말로 야당들한테 그 손가락질을 받고 국민들한테 비웃음거리 되냐 말이요. 이십 년 하더라도 그런 얘기나 섣불리 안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지금 하는 걸로 봐도 국민들이 볼 때 국민들이 조금만 정신을 바짝 차리고 보면 가당찮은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정치가 아니에요. 그것이 정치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완전히 봉사들, 국민을 봉사로 알아보고 기머거리로 알아보고 마음 놓고 떠들고 마음 놓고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면 우리가 무슨 뭐 소새끼도 아니고 국민들을 완전히 소로 한다고 말이에요. 소로. 길 잘 들어진 소로. 소는 바로 어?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하고 문재인이가 진짜 어? 제대로 된 그 마음으로 거기 그 자리에 갔다 오면 당신 두 사람이 소다고 말이에요. 소. 국민들을 끌고 가는 소. 국민을 알기로 어? 소되지만 또 못하게 알고 자기들이 주인인 줄 알고 까불고 있어요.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가증한 이런 짐승한테 가서 그러고 어? 짐승 핫바지 잡고 바지라 바지가랑이나 잡고 어? 금나라 뚝딱 은나라 뚝딱 하고 이런 영국 여왕 이런 어? 마귀 할멈한테 가서 굽실굽실하고 박근혜 하나도 부족해가지고 이제 줄 서서 그 짓거리를 하고 있어.
이 나라가 뭐 몇 사람들 소수의 뭐 몇 사람들 주물럭주물럭하는 수제비 반죽인 줄 알아 이 대한민국이? 어디서 함부로 주물럭거리라고 그래. 법대 나왔다는 사람들이 소위 법관 출신들이 그 뭔 앵무새만 달달달 법조문이나 외웠지 뭔 가슴이 있어야지. 가슴이 생각하는 머리가 없이 오직 그냥 어? 무슨 뭐 로봇만 그냥 막 암기 시켜주는 것만 딸딸딸딸 외워서 머릿속에 처박아 넣으라고. 그 안에는 들어갈 데가 있어야지. 뭐 사람이 뭐 생각하고 그래야 되는데. 구원도 마찬가지다 그 말이에요. 구원도 세상의 것을 놓지 못하면 우리가 양손에 꽉 쥐고 예수님께서 구원의 영생 구원의 그 복을 열어주려고 하는데 두 손을 꽉 쥐고 세상 걸 안 놓으니까 받을 때가 있어야지. 받을 때가. 그래서 부자들이 천국 가기가 힘들다 그 말이에요. 왜? 양손에 꽉 틀어지고 안 놀라니까. 이건희 같이 저라고 부자들은 어?
알았어, 좀 조용히 좀 해.
몇 조씩 있는 사람은 가난한 집 쌀 한 톨 있는 것까지도 잠을 안 자고 계산한다고 하더만 뺏어 먹으려고.
조용히 좀 하라.
그러니까 지옥 간다고 말이에요. 부자가 낙타바늘이 바늘귀 들어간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제발 교만한 자리에서 좀 제발 함부로 말을 그냥 음? 저 이, 너무 그렇게 설치지 마세요. 추미애 씨. 나도 대구하면 더 참말로 만감이 교차되고 대구하면 한 번씩 더 내가 더 두리번두리번 하고 일부러 현, 대구 시내로 해서 현풍을 내가 가로질러서 마산 부산을 가고 오란디 그러면 안 되지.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